진이나 파이크나 한번 하고 싶은데. 아레나는 AP가 좋지 않나? 후반 가면 너무 세 AP들이. 어, 파이크다. Good. 가자 수박 대가리. 모유파? 창파이크? 제이기사 할까? 제이기사 좀 멋있긴 해. 근데 은근히 파이크가 이게 좀 필요 없던데 눈덩이가. 유치하될까? 아, 차라리 그냥 저받을걸. 증강 주세요. 아, 이건 필요 없잖아 어차피 처형이라. 5만? 5만을 사야 돼 이러면? 얘랑 5만이랑 뭔가 안 어울리긴 하네. 여기 들어가도 되나요? 이. 어, 이걸 피해? 득점? 하하하하. 잡아주실 분. 나이스. 아, 도망가. 어? 이런 환상적인 연계가 가능하다고? 아, 까비 하나 더 가능했는데. 뱀끝? 원원낫? 아, 나 감신부터 가자. 어이구. 못 들어가게 해주시고. 한 명만, 한 명만. 아!
오, 잘 피하는데? 엥? 잠깐, 왜 이렇게 세 궁딜 이거? 딱히 날아가라고 한 건 아닌데. 아! 방어로 같으면 마우스 이동 속도가 빨라집니다? 바로 가. 파이크 W에도 반간 계수가 달려있는데 원래. 까비요. 모르나? <laughs> 아, 저형 시킬걸. 이게 안 맞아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았으면 됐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반감만 계속 올려. 파이크는 반감만 올리면 돼.
제압되었습니다.
이걸 씹어? 꺼져 이 새끼야! 아, 네. 방추가 혹시 그건가? 옛날 그 드락사르 효과인가요? 드락사르면 개사기인데 이거 데미지 안 들어오잖아. 이거 뭐야, 씨, 움직이는 조자 저거. <laughs> 아니 잠깐만. 와 씨발 저거 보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게 안 탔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한번 찔러주고 갈게. 나머지 알아서 하고.
아, 이게 안 맞네? 파이크 공판장이 원래 이렇게 안 좋았나? 27인치라 화면이 커져서 그런가? 아, 이게 27인치 모니터를 또 처음 쓰다 보니 24로 살다가 27로 사면 큽니다. 아씨. <laughs> 승이 좀 치네. 여기? 이번에 맞췄다. 잠깐, 뒤에 이상한 놈들이. 얘 조냐 있잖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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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공 돌아오니?
제압되었습니다.
촉!
처치했습니다.
아이고.
아군이
흠. 자, 도망가. 아이고, 베이가야. 어, 이걸 피해? 무슨가? 나 때문에 야스오가 죽었어, 어떡해. 아, 이게 진짜 안 닿네. 아, 도망가. 엥? <laughs> 아니, 이속 빠르니까 개재밌네, 이거 그냥. 아니, 잠깐만요. 두 번은 좀. <laughs> 아니, 잠깐만요. 두 번은 좀. 아, 겨우 끌었어. 어떻게 안 되냐? 와, 미친놈이다, 저거. 아니, 뭐야, 저 야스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얼마나 빠른 거지?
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.
개 짧아 이. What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저거 아 제발 저거 미친 거 아니야? 어, 피했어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루시안 주문력 1000? 아니 뭐 방랑 2인조가 유행이야 여기선? 봤니? 봤구나. 아니 잠깐만, 두 번은 쓰지 말라니까 우리. 아 이게 안 맞냐? 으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.
적을
아 역시 파이크가 재밌다 이런 거는. 근데 이게 진짜 이제 라이엇의 미래가 지향해야 될 게 아닐까. 이제 간편한 게임 그냥 스트레스 받지 않는 협곡. 협곡에도 그냥 증강 도입하자. 증강 협곡 나오자. 인정해. 너네 이제 협곡은 힘들어. 이제 미래 먹거리를 개발하자.